자, 이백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이백이십오 번 상용로그의 활용 문제입니다. 상용로그는 보통 활용, 실생활의 활용 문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개네요. 빛이 어떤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그 밝기가 십구 퍼센트씩 감소한답니다. 십구 퍼센트 감소. 한 장 통과할 때마다. 그때 다섯 장 통과했을 때, 다섯 장을 통과했을 때 몇 프로냐? 남은 빛이 몇 프로인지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십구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한 장씩 통과했을 때 남은 빛의 세기는 백분의 팔십일이라는 소리예요. 얘를 다섯 장 통과했으니까 다섯 제곱을 했을 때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. 백분의 팔십일의 다섯 제곱은 x라고 문제를 놨습니다. 자, 그럼 얘를 양변을 상용 로그를 씌우면 로그 로그 백분의 팔십일의 다섯 제곱은 로그 x 이렇게 될 거고, 좌변을 정리하면 오 곱하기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인가요? 사 로그 삼 빼기 이가 됩니다. 이 정도는 정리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. 그럼 얘가 정리를 해보면 오, 사 곱하기 로그 삼은 로그 삼은 거기 주어져 있죠. 영 점 사팔. 여기다가 빼기 이라고 주어진 상황인데, 자, 영 점 사팔 곱하기 사는 일 점 구이인가요? 일 점 구이. 네, 일 점 구이. 자, 그럼 얘는 얼마가 나와요? 결론적으로 영 점, 마이너스 영 점 영팔인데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나옵니다. 자, 그렇다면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로그 x가 마이너스 영 점 사다. 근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상용 로그에서 소수 부분, 그러니까 상용 로그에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누잖아요. 이렇게 n 더하기 알파. 근데 n은 정수고 지표고 얘는 이제 가수인데 이제 소수란 말이야. 소수. 근데 반드시 양수 형태로 나타내는 걸 선호합니다. 근데 얘는 지금 음수 형태죠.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영 점 육으로 바꿉니다. 그럼 얘를 계속 풀어보면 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는 로그 십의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더하기 영 점 육은 로그 십의 영 점 육은 삼 점 구구네요. 삼 점 구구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로그 십의 영 점 삼구구가 돼서 X는 영 점 삼구구가 정답인데 퍼센테이지입니다. 자, 퍼센테이지라고 하면은 거기다 백을 곱하라는 얘기예요. 즉 X 퍼센테이지는 삼십구 점 구 퍼센테이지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래서 정답은 삼십구 점 구가 됩니다. 맞죠? 우리는 확률 일을 보통 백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 퍼센테이지는 곱하기 백분의 일의 의미랑 동일합니다. 즉 소수점을 곱하기 백을 통해 정수값, 보기 편한 숫자값으로 고쳐내는 걸 얘기합니다. 정답은 삼십구 점 구 퍼센트.